이래 나옴. 오르몬드? 진짜 모르겠음 그냥. 이거 옷 이쁘지 않아요? 가자. 라인업 좀 많이 빡세거든요. 아마 지실 것 같아. 지금 플레이 타임 다 합쳐서 한 2만 넘으실 건데 다들? 2만 넘어가지 않나? 발릴 것 같은데? 사이드 한번 돌아볼까? 오케이. 등짝 진짜 나이스. 안돼. 뒤는 볼 건데. 샷 한 번만 잘 맞추고 싶다. 샷 좋아요. 이러면 스타트 좋고, 뭐 부정한 개입은 꺼지긴 꺼졌지만 눕힌 게 어디야? 아 잠깐만, 원감. 어 뭐야, 시미가미! 시미가미님, 아 감사합니다. 잠깐만요, 걸고 나서 제가 미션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. 감사합니다. 이거 중앙에 차야 되나? 살짝 아쉽긴 한데 중앙에 찾아. 어쩔 수 없다. 이거 왜냐면 지금 깜상이 문제가 아니라 뭐 돌아간 건 없어요. 우추 잘했고 뒤 잘 보고. 어차피 차 때려도 안 되겠네. 페이크 줘야겠는데? 진짜? 야, 메이크 사운드 진짜 크다. 사운드 아주 아주 커요. 그니까 이 데슬이 단점이 뭐냐면 피하기가 너무 쉬움. 한 대. 좋아요. 부드고. 일단 비싼 반전은 빼긴 뺐어. 이 다음 샷. 자, 또 철사니까 탈출 아주 힘들고요. 두 번째 걸까지 잘 들고 갑니다. 잘하네. 아 제발 이거 원감 왜 이래 미치. 에이 이러지마. 와 원감 미치봐. 지옥인데?
4번 타지. 아까 사보를 하려고 했던 친구가 여기 있을 건데. Good. 이거 아니고. 두 명이 안 보여. 여기 같아? 샷. 샷. 크게 실수인데. 아직 모른다. 총구는 이런 식으로 감아가지고 시간을 더 땡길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근데 조심해야 됩니다. 그럼 깜상 저기에 차면 또 달라질 것 같은데 상황이. 와, 이거 0 됐네. 와우. 많이 큰데? 여기가 아니라 다른 곳이라고? 이 친구를 쫓아봤자 이득 볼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지금 현재로서는. 왜냐하면 지금 연걸이잖아요, 저 친구. 연걸 상태보다는 사이드 운영 한번 돌아가면서 걸었던 인원 한번 찾아봅시다. 아, 여기구나. 맥은 없나? 내가 치료 완료. 나이스. 한 대. Good. 잠식. 구출을 너무 못하는데? 나이스. 상대가 대외모 팀이라 가지고 팀은 아니지 뭐 그때 같이 시작했으면 팀이 아니까 <laughs> 라인업이 좀 많이 세가지고 좀 빡셉니다. 한도가 아니고.
Good. 게이지 안 찰 건데 이러면. 자, 깔끔하다. 걸고 나서 깜상. 데슬링거는 샷으로 화려하게 하면 할수록 약해짐. 캐릭이 좀 재밌어. 화려하게 할수록 약해져요. 진짜 확실한 각에서 능력 쓰는 게 맞기는 해요. 일단 맥은 어차피 락골이잖아. 오케이. 이런. 오케이. <laughs> 재밌네. 그러니까 데슬은 나 쏠 거야 무빙. <laughs> 쏠 거야 무빙. 쏠 거야. 쏠 거야 무빙. 쏠 거야 무빙. <laughs> 거리가 역으로 좁혀집니다. 이렇게. <laughs> 좋았습니다. 이게 데슬링거다. 아주 아주 맛있었죠. 예, 좋았습니다. 라인업이 좀 많이 강했어가지고 아까는 삑이 났어요. 근데 이분들 그러니까 라인업 면에서는 높게 해도 디스코드가 안 되면 삑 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아무리 대회 라인업이라고 해도 디스코드가 안 되면 생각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각각의 생각들이 다 달라요. 데바데가 진짜 재밌어요. 뉴비분들은 와가지고 에이 교환, 에이 교환 이런 경우가 있잖아. 근데 대라인도 아 여기 더 땡겨야 돼. 아니야. 야 너가 구하겠지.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좀 그러다가 나중에 뭐 자존심 싸움 해가지고 게임 터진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싸우죠. 자, 좋았습니다. 구출보다는 약간 발전기를 더 땡기려고 하다가 이런 사고가 났어. 발전기 더 돌려야지. 발전기 더 돌려야지. 그 다음 구해야지. 이러다가 망했네. 동질감이요. 용킬, 저 말했잖아요. 그거 영킬 맞습니다. 맞아요. 그러니까, 아, 계속 고집 부리는 거야. 야, 내가 못한 게 아니야. 너가 못했어. 야, 내가 왜 가? 야, 나 연골이야. 안 가. 너 때문에 내가 잠시 먹었어. 이런 느낌. 하다 보니까.
2층에서 눕혔습니다. 니콜라스 해도 2층에 있겠습니까? 니콜라스가. 예? 그래서 이 사이드를 돌아야죠. 니콜라스 당연히 기어갔겠지. 거기에 왜 그 자리에 있겠어요? 아, 없잖아. 없잖아. 당연히 기어갔겠지. 그러니까 사이드 도는 거지. 뿡빵빵, 뿡빵빵아. 없잖아요. 당연히 없지. 거기 왜 있겠습니까? 당연히 그 개구 찾으러 가지. 예, 그런 느낌입니다. 맨날 뭐 말하기 씨, 왜 그쪽에 왜 거길 왜 봐요? 아니, 야, 그 있겠니? 박격포 맞고 죽는다니까. 그러면 전쟁 그 아시잖아요. 계속 그 자리에 있으면 박격포 맞고 죽어. 여기는 그냥 갈고리에 걸려서 죽겠지만. 어? 아오지가 없나? 아직까지 안 보여? 없는데? 아오지야? 진짜 아오지야? 야, 설마 진짜 아오지예요? 에반데? 아니, 아오지 안 찾을 때는 아오지가 아니고 아오지 찾을 때는 아오지 아니, 아, 모르겠다. 아닌데? 아, 진짜 어디 갔음? 니콜라스? 토바 착륙이요? 어딘가는 뜹니다. 그러니까 왜 여기 개구가 없지 하면 내가 스타트한 위치 바로 뒤에 뜸. 그래서 안 들린 거임. 아니, 이거 뭐 신음소리 안 들리는데? 이벤트요? 아니, 돈은 많아요. 좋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GG. 후, good. 아씨, 라인업 좀 빡셌네. 좋았습니다. 8100, 아, 81,000. 이래가지고 아무튼 122,728로 좋았습니다. 아, GG. 예. Ryangiya 데스슬링거였다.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절도 있는 무공으로 이기는 그런 무예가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좋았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아, GG.